오늘은 과즙진광으로 시작해봅니다. 저만 이러는 거 아니죠? 뚜껑 닫았다가 다시 열어서 또 먹고. 대부분 바에서는 얼음을 구매해서 사용하는데 이게 바로 사용 안 하면 성에가 잘 끼거든요. 그래서 제거하고 사용하는 게 깔끔하고 좋습니다. ASMR처럼 조금만 듣고 오실게요. 최근에 들었던 헌팅 썰 중에서 제일 재밌었던 거 하나 풀어드릴게요. 제가 아는 여자분이 길거리에서 헌팅을 당했어요. 나름 괜찮아가지고 번호를 줬는데 금방 또 약속을 잡았어요. 그래서 카페에서 만났습니다. 만난 지 몇십 분 정도 지났고 배가 고파가지고 피자를 먹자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당연히 피자집 가서 먹는 걸로 생각하고 어디 갈까 고민하고 있었는데 남자분이 대뜸 시켜 먹자 이러는 거예요. 뭔 소리지? 어디서 시켜 먹자는 거지? 여자분이 정신 못 차리고 있는데 그 사이에 멘트가 추가로 들어옵니다. 우리 집 가서 시켜 먹자. 너랑 같이 있고 싶어. 이게 처음 만나서 몇십 분 만에 나온 멘트. 와, 대박이죠? 요거는 한국인 특이에요. 항상 과자 드시고 남은 자리 가면 요렇게 딱지를 접어놨습니다. 한국인들만 이러는 거 아시죠? 바텐더는 운동을 해줘야 됩니다. 이렇게 운동 안 하면 금방 지쳐 쓰러집니다. 바텐더 하실 분들은 저처럼 운동을 꾸준히 해주세요. 그래야 배가 덜 나오는 바텐더가 됩니다. 근데 아직 썰이 안 끝났어요. 당연히 여자분이 뭔 개소리냐, 우리가 만난 지 얼마나 됐다고 그런 소리를 하냐라고 했습니다. 그러다 남자분이 화장실을 갔다 온대요. 주섬주섬 짐을 다 챙겨서 갔는데 똥을 싸나? 왜 이렇게 안 오지? 네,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거 맞습니다. 그는 그렇게 떠났습니다. <laughs> 네, 개웃기죠? 이거 실화예요. 불과 몇 주 전에 있었던 일이래요. 남자분 나이는 32살. 요즘 여미사들의 전략인가 봐요. 빠르게 들이대보고 아니면 런하기. 그리고 지금 저는 크림치즈 곶감말이를 만들고 있어요. 원래는 박열에서 팔았던 메뉴인데 귀찮아서 조금 안 하다가 다시 2025년에 부활했습니다. 만드는 거는 어렵진 않아요. 근데 조금 귀찮아요. 곶감도 손질해야 되고 크림치즈도 잘라야 되고 그리고 김밥처럼 말면 됩니다. 집에서 따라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저 크림치즈 곶감말이 만드는 영상이 또 있거든요. 그거 보고 따라 하시면 됩니다. 제품 설명도 다 되어 있어요. 진짜 위스키 안주로 좋으니까 한 번 정도는 따라 해보세요.
오늘은 뭔가 연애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바텐더의 연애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요즘 제가 나는 홀로 진행하면서 드는 생각이, 아, 바텐더가 되고 나서 연애하는 게 힘들구나. 만약 회사를 계속 다녔다면 지금쯤 결혼하고 아기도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바텐더가 된 후에 많은 제약이 있다 보니까 연애 시작조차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물어봤어요. 챗GPT한테 바텐더가 왜 연애가 어려울까? 그랬더니 뭐라고 했는지 알아요? 첫 번째, 야근이 일상이고 주말에도 바쁘다. 바텐더는 보통 저녁에서 새벽까지 일하기 때문에 일반 직장인과 스케줄이 맞지 않음. 주말이 가장 바쁜 요일이라 데이트할 시간 내기 어려움. 연인과 함께하는 시간이 적어 상대방이 외로움을 느낄 가능성이 큼. 아, 요거 맞는 것 같아요. 진짜 일반 회사원분들이랑 연애하기 힘들어요. 하루 종일 있을 수 있는 날도 없고 활동하는 시간대가 다르다 보니까 어려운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불안정한 생활 패턴. 바텐더는 생활 패턴이 야행성이라 일반적인 연인과 리듬이 맞지 않음. 낮에 시간을 맞추려면 체력적으로 부담이 큼. 장기적으로 보면 건강과 피로가 쌓여 연애를 유지하는 게 힘들어질 수도 있음. 이게 1번이랑 거의 비슷한 맥락인 것 같은데 아무튼 시간대가 안 맞아서 서로 힘들다. 주말 낮에 만나면 전날 일하고 온 바텐더 분들은 힘들겠죠. 영화 보다가 잘 수도 있고. 아무튼 공감이 됐고요. 세 번째, 이성 손님을 자주 상대해야 함. 바텐더는 서비스업이므로 다양한 손님을 상대해야 하고 그 중에서는 이성 손님도 많음. 상대방이 질투하거나 불안해할 가능성이 큼. 특히 손님들이 장난을 치거나 친밀하게 다가오는 경우 연인이 오해할 수 있음. 요거는 사실 저는 많이 이해는 안 가는데 모르겠습니다. 3번 같은 경우는 믿음의 영역인 것 같아요. 얼마나 서로를 믿어주느냐가 중요한 부분인 것 같고요. 네 번째, 불규칙한 수입 문제. 바 업계는 비수기와 성수기가 뚜렷해 수입이 일정하지 않을 수도 있음. 바 운영이나 팀 문화에 따라 개인의 수입 차이가 크므로 경제적인 안정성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연인에게 부담이 될 수 있음. 아, 요것도 좀 공감이 되네요. 코로나가 웬 말인가. 코로나 때 바 사장님들 진짜 힘들었거든요. 막 9시, 10시에 닫아라 막 이렇게 해가지고 진짜 힘들었고 저도 힘들었습니다. 오죽하면 아침에 술 마시는 것도 했었어요. 저는 이제 바만 운영을 하면 힘든 걸 알기 때문에 이것저것 다른 걸 하잖아요. 그래서 강의도 가고 스토어도 운영을 해보고 그리고 책도 만들어서 조주기능사 강의도 하고, 아무튼 정말 잘 되는 바 아니고는 매출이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이것도 매우 공감이 됩니다. 그래서 한편으로는 바텐더 분들이 좀 안정적인 직업을 가지신 분들을 만나는 게 좋을 것 같긴 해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술과 유흥 문화에 대한 인식. 바텐더라고 하면 술과 관련된 일이니까 일부 사람들은 술을 많이 마시는 사람 혹은 유흥을 즐기는 사람이라는 편견을 가질 수 있음.
특히 연인이 술을 좋아하지 않거나 유흥문화를 꺼리는 경우 가치관 차이가 생길 수 있음. 5번 같은 경우는 애초에 술을 안 좋아하거나 이런 분들이랑은 만날 수도 없어요. 바텐더라는 직업을 갖고 있다면. 그래서 요건 조금 그렇고, 물론 아직까지 바텐더라고 하면 맨날 술 먹는다고 생각하시는데 저는 사실 맨날 술 안 먹거든요. 최대한 안 먹으려고 합니다. 그래야 오래오래 이 일을 할 수 있잖아요. 건강이 제일 중요한 직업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연애보다 일이 우선될 가능성. 바텐더는 자기만의 바를 운영하거나 칵테일 연구를 계속해야 하는 직업이라 일에 대한 열정이 크다 보니 연애가 뒷순으로 밀릴 가능성이 큼. 연인과의 약속보다 급한 업무나 손님을 우선해야 할 때가 많아 상대방이 서운해할 수 있음. 근데 이거는 바텐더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이 똑같은 거 아닌가요? 자기 일을 할 때는 당연히 일이 우선이 돼야 되고, 데이트할 때는 여자친구한테 잘해야 되고. 이분은 왜 여기서 이렇게 삼각김밥을 먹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괴롭힌 거 아닙니다. 먹방 잠깐 보고 오실게요. 자, 이어서 일곱 번째, 체력적으로 힘든 직업이다. 서서 일하는 시간이 길고 바쁘면 식사도 제때 못하는 등 체력 소모가 심한 직업이라 퇴근 후 연애를 위한 에너지가 부족할 수 있음. 휴일이 있더라도 피로회복에 집중해야 하기 때문에 연인과 시간을 보내기 어려울 경우가 많음. 이것도 맞는 일인 것 같아요. 서서 일하고 저녁 늦게 끝나잖아요. 그러면 같은 시간을 자도 피곤하긴 해요. 그래서 체력 관리가 진짜 중요해서 바텐더분들은 운동하셔야 합니다. 이 바텐더가 연애하기 어려운 이유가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여덟 번째, 장기적인 미래 계획이 불확실할 수도 있음. 바 운영이나 바텐더 커리어는 일반적인 직장인과 달리 장기적인 안정성이 부족할 수도 있음. 본인만의 바를 차릴 계획이 있거나 해외 바텐딩을 꿈꾸는 경우 장거리 연애나 미래 계획이 불확실할 가능성이 있음. 물론 바를 운영하는 거는 자영업 하는 거라 기복이 많아요. 그리고 자리 잡는 데까지, 단골이 쌓이는 데까지 시간이 걸리긴 하는데 이거는 개인 역량이라서 아무튼 그렇습니다. 결론은 바텐더의 연애는 어려울 수 있지만 충분히 극복 가능이라고 GPT님께서 말을 해주셨고요. 대부분 공감되는 내용이었고 좀 친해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바텐더가 좋은 남자친구인 이유도 있지 않을까 라고 해서 물어봤습니다. 바텐더가 좋은 남자친구인 이유. 첫 번째, 술을 잘 만든다. 연인과 특별한 날, 집에서도 고급스러운 칵테일을 만들어 줄 수 있음. 분위기 있는 데이트를 집에서 즐길 수 있음. 내가 좋아하는 술 취향을 정확하게 맞춰줌. 물론 가능은 하죠. 가능은 한데 요리사분들이 집에서 요리 잘 안 하는 것처럼 바텐더분들도 집에서 칵테일 막 만들어 먹지 않을 거예요. 저도 집에서 먹어봤자 맥주 정도 마시지 칵테일을 만들어 먹지 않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조금 공감이 되지 않는다. 물론 뭐 특별한 날, 기념일에는 만들어 줄 수 있죠. 두 번째, 사교성이 뛰어나다. 낯선 사람들과도 쉽게 어울릴 줄 알고 사교적인 매력이 있음. 데이트할 때도 어색한 분위기가 없고 어디서든 편하게 대화할 수 있음. 센스 있고 위트 넘치는 대화를 잘 이끌어감. 보편적으로 대부분의 바텐더분들이 손님들이랑 대화를 많이 하기 때문에 요거는 맞는 것 같아요. 지금 준비하고 있는 거는 위스키 one day class 준비하고 있습니다. 총 4가지 종류 위스키 시음하면서 위스키에 대한 기본적인 이론 그런 것들을 알려드리고 있어요. 혹시나 원하시는 분들은 DM 주세요. 언제나 환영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감성적이고 로맨틱한 면이 있다. 바텐더는 분위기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직업이므로 감각적으로 로맨틱한 순간을 잘 만든다. 조명, 음악, 향기까지 섬세하게 신경 쓰며 데이트를 특별하게 만들어줌. 아, 요거는 바텐더라서기보다는 사람 차이인 것 같거든요. 저는 ESTJ여가지고 엄청 감성적이지 못해요. 진짜 T발놈인데 그래도 필요할 때는 공감도 하고 잘 하긴 하는데 아무튼 요거는 사람 by 사람이지 않을까. 네 번째, 센스가 넘친다. 손님들과의 대화를 통해 다양한 주제에 대한 지식이 많아 대화가 지루하지 않음. 상대의 기분을 빠르게 캐치하고 적절한 말이나 행동으로 기분을 맞춰줌. 패션 감각도 뛰어나고 자신의 스타일을 잘 관리함. 아, 요것도 사람 by 사람인데.
일단 숫자 써 있으면 그 최소 그 정도 숙성했다. 최소.
Blend도
Blended도 숫자 써 있으면
그게 최소야? 아, 그래?
더 숙성된 원액이 섞여 있을 수도 있다.
아, 그래?
더 숙성된 원액도 섞인다.
오,
30년 숙성 원액을 5방울 넣습니다.
응,
근데 표기를 30년이라고 했어요.
응.
거의 사기 아닙니까, 그 정도는? 그래서 가장 짧은 걸 써주게 돼 있습니다.
아, 뭐야? 발렌타인 17일.
17년 이상급 원액이 섞여 있다.
물론 바텐더 분들이 손님들이랑 대화하려면 공부 많이 해야 돼요. 두루두루 얕게 많이 알아야 되기 때문에 이건 또 맞는 말인 것 같기도 한데 또 사람 by 사람이 매우 큰 부분인 것 같아요. 다섯 번째, 손재주가 좋고 디테일에 신경 쓴다. 칵테일 만드는 섬세한 손놀림처럼 상대방을 위한 작은 디테일을 놓치지 않음. 선물 하나를 해도 센스 있게 고르고 감각적으로 포장할 줄 암.
이거 제일 잘.
요것도 모르겠는데, 물론 손님이 물이 없으면 바로바로 갖다 주고 이런 센스가 있으신 분들이 있어요. 매너는 있을 수는 있는데 섬세함?
커팅이.
디테일 이건 잘 모르겠습니다. 요것도 사람 by 사람이지 않을까. 그리고 저희 주말 알바하는 우리 김나약 씨가 퇴사를 해가지고 송별회하러 하이디라오 왔습니다. 홍대 하이디라오는 새벽 4시인가 5시까지 해가지고 마감하고 가끔 가거든요.
아니, 이거 5층인가? 아, 5층이네.
그리고 저희가 하나 잘못 알고 있었던 게 홍대 하이디라오가 작년 가을 정도까지만 해도 술이 콜키지가 프리였거든요. 그런 줄 알고 저희가 사케랑 전통주 한 병 가져갔는데 5만원 받으시더라고요.
아, 누르세요. 빨리빨리 눌러.
여러분들은 당하지 마세요. 꼭 알아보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지금 마시고 있는 거는 저희 단골 손님이 선물한 사케인데 오크통 숙성한 사케예요.
타임머신 빈티지. 특이한 향이네?
되게 독특합니다.
사케에서 초콜릿 냄새? 장 냄새도 나는 것 같고.
감사합니다.
와. 되게 끈적해.
약간 그 베지마이트, 마마이트 느낌 나지 않아요?
오!
그죠?
호주 베지마이트 맛.
어, 진짜 베지마이트인데 이거.
와, 신기한 맛이다. 약간 소화제 같아.
어,
소화제, 소화 잘 될 것 같은 맛? 3년인가 오크통 숙성했다 그랬거든요, 이게?
음, 힘들어. 배우님의 앞날을 응원합니다. 예.
네, 대박 영화 촬영하시고요. 네. 파이팅!
화이팅!
네.
이어서 여섯 번째, 인내심과 배려심이 깊다. 바텐더는 다양한 손님을 상대하면서 인내심을 기르는 직업이라 쉽게 화내거나 감정 기복이 크지 않음. 인내심을 기르는 거 맞는 것 같아요. 이제 술이 들어가다 보면 진상들이 생기기 마련인데 잘 참아내야 됩니다. 그리고 손님이 앞에 있을 때는 내 감정을 쉽게 드러내면 안 돼요.
기분 나쁘다고 기분 나쁜 척 하면 안 되니까요. 일곱 번째, 색다른 데이트를 경험할 수 있다. 평범한 데이트가 아닌 바 문화나 색다른 술 문화를 즐길 수 있는 기회를 가짐. 맛집 탐방, 바 투어 등 새로운 경험을 자주 할 수 있음. 바 투어를 가는 거는 사실 바텐더 일을 하려면 공부하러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같이 공부하러 갈 수도 있죠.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것도. 여덟 번째, 자기 일에 대한 열정이 있다. 바텐더는 단순한 서비스직이 아니라 자신의 스타일과 철학을 담는 직업이다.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도 끝없이 발전하려는 모습을 보여줌. 열정을 가지고 일하는 사람은 매력적일 수밖에 없음. 바텐더라는 직업이 연애하기 어려운 건 사실이지만 이 매력을 제대로 알게 된다면 누구든 빠질 수밖에 없지 않을까요? 라고 챗GPT님께서 말을 해줬네요. 아무튼 챗GPT가 이런 장점이 있다고 알려줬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바텐더라는 직업을 가진 연인. 사실 저는 제가 바텐더이기도 하지만 연애하기 어렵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다른 바텐더분들도 많이 공감하실 거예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바텐더라는 직업을 가진 연인의 장점 뭐가 있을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할 데가 없으니까 이렇게 와가지고 그런데 처음에는 그냥 마냥 그걸로 해줘.